안녕하세요. 유튜브 스피치의 저자, 스펙보다 스피치다의 저자, 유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신유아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네요. 벌써 하루가 굉장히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시간이 너무나도. 오늘 제가 낮에 촬영을 하나 하고 왔어요. 뭐냐면 저희 학원 블로그를 보시는 분들 혹은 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유스피치 커뮤니케이션과 유쾌한 생각이 함께 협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MOU를 맺었는데요. 저와 그 유쾌한 생각이 앞으로 함께 추구하는 방향성이 같아서 서로 함께 하기로 했어요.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제가 전문적인 분야가 바로 이 스피치잖아요. 그리고 또 얼마 전에는 제가 유튜브 스피치라는 책을 집필하기도 했죠. 유튜브 스피치를 집필하게 된 계기는 저희 학원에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어요. 유튜버가 되고 싶어요. 그런데 말을 잘 못해요. 이런 문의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에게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라고 해서 과정을 개설을 했고, 또 유튜버를 꿈꾸는 사람들, 또 현재 유튜버인 사람들의 대상으로 인터뷰와 그 조사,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스피치를 할 때 유튜버들의 유형을 총 5가지로 나누고 거기에 맞춰서 현재 저희 학원에서 지도를 하고 있고, 그런데 이 유튜버를 꿈꾸는 분들의 고민거리가 스피치 플러스 무엇이다? 장비의 선택이에요. 장비는 너무나 많아요. 근데 무엇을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 몰라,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유쾌한 생각과 함께 MOU를 맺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속적으로 서로 이제 발전적인 방향성을 갖고 모색을 하고 함께 하기로 했는데요. 그래서 오늘 유쾌한 생각에 가서 촬영을 했어요. 바로 유쾌한 생각과 신유아TV가 함께 영상과 컨텐츠를 제작을 해서 업로드를 하기로 했는데요. 자, 앞으로 여러분들은 제 신유아TV 영상과 유쾌한 생각 TV 채널에서 스피치도 어떻게 하면 유튜버로서 잘할 수 있는지, 또 좋은 장비는 무엇이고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지 그거를 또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로 리더형 유튜버에 대해서 제가 좀 소개를 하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 영상에서 좀 비슷하게나마 몇 가지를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먼저요, 유튜버 유형은 총 5가지로 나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리더형 유튜버, 두 번째는 보조형, 세 번째는 협상형, 네 번째는 이성형, 다섯 번째는 감성형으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유형별로 조금 나누고 거기에 맞춰서 스피치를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좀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먼저 리더형 유튜버는요, 대표적인 분이 워크맨의 장성규, 아나운서 출신의 방송인이기도 하지만은 그분을 보시면 일단 재치 있고요, 외향적이고요, 말에 대한 매력을 알고 있고요, 자신의 스토리텔링을 정확하게 잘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아, 나는 좀 말하는 걸 좋아하고 남 앞에서 뽐내는 걸 좋아한다, 주목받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리더형 유튜버에 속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이런 분들은 가장 중요한 건 단 하나, 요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목소리에 힘을 주어라. 왜냐면은 정말 좋은 컨텐츠여도 예를 들어서 장성규 씨가 리더형 유튜버에도 불구하고 리더형인데 워크맨에서 제가 오늘 아르바이트 하러 왔는데요, 어떻게 해야 돼요? 좀 알려주세요 하면서 표정도 굳고 말도 조그맣게 하고 목소리에 힘이 없다면은 리더형 유튜버로서 빛을 발할 수가 없어요. 때문에 리더형의 유튜버라면은 말에 힘을 줘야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지요. 말을 할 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유아입니다 라는 말을 할 때요, 문장 첫 스타트 그리고 음절이 아닌 어절 스타트 부분에서 힘을 주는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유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신유아입니다. 이거지. 안녕하세요, 유튜버 신유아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요, 말을 흘려버리게 되고 리더형 유튜버의 매력을 잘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나는 리더형 유튜버다, 그 유형에 속한다라고 하신다면은 말에 대한 힘을 꼭 생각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네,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 영상, 예전의 영상과 조금 다르지 않나요? 이 영상은 물론 제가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긴 하지만은 그 스무스4라고 유쾌한 생각에서 예전에 출시했던 제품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다가 딱 세워놓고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뭔가 화면이라던가 각도라던가 조금 느끼는 게 좀 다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강의실에서도 뭐 혼자서 정적이게 촬영을 한다면은 지금 이곳은 제 사무실인데요. 사무실에서도 이런 좀 자유스러운 모습을 좀 보여드릴 것 같아요. 저는 유튜버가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콘텐츠, 그리고 말, 스피치, 그리고 장비. 그래서 앞으로 레드미라주와 함께 유쾌한 생각을 운영하고 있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운영자분이신데요. 이분과 함께 진행을 할 건데, 그분은 영상 어떤 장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실 거고, 저는 스피치에 대한 거, 유튜버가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지, 먹방은 어떻게, PT 할 때는 어떻게, 또 정보성 프로그램을 할 때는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런 영상은 없었다. 레드미라쥬와 저와 같이 함께 활약하는 모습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또 제 영상 아래다 링크를 좀 달아 놓을 테니까요. 궁금한 것들 댓글을 통해서 좀 질문을 받고 답변을 좀 해드릴게요. 알겠죠? 네, 신유아TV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이요. 아시겠죠? 많이 사랑해 주세요.